여기는 노고단입니다. 저 밑에 노고단 대피소고요. 저쪽 노고단 삼거리로 해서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왔습니다. 저 끝에 오는 큰 YB입니다. 정상이고요. 저기가 정상입니다. 돌탑이요. 항상 올 때마다 여기는 경치가 안 좋은데 오늘도 구름이 가득해서 희미하고 빼어났습니다. 교신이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여기 온갖 중계소가 이렇게 모여 있어서 이쪽은 구례 쪽입니다. 구례 쪽. 지산 IC 휴게소 쪽인데 저기 화엄사 쪽에서 구름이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쪽은 구례 쪽입니다. 저기 이제 저쪽 강이 섬진강인가 본데 지금 구름이 가득해서 안 보이겠습니다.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네, 성산. 저기가 지금 저 대피소예요.
좋습니다.
대피소가.
구름이 뭉게뭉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쪽이 화엄사인데 구름이 올라와서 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만 저기가 맞지 그래 아까
아까 그절.
그 자리야?
그래. 우리가 갔다 온대. 갔다 오면서 올라온 거지.
진짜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저기가 진짜 안개 본 거지.
오. 절대 절대 기대지 마라.
도착했습니다. 지금 올라왔고요. 빨리 안테나를 치고서 천왕봉, 명선봉, 수도산, 조령산 등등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서 빨리 안테나를 치고 교신을 해야 되겠습니다. 햇살은 뜨겁고요. 바람은 솔솔 붑니다. 빨리 운용을 하고 하산하겠습니다.
예, 6K2 FSU 김천 수도산 역시 59, 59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버.
바랍니다. DS3 FIA 사이드 150 DS5S QS over.
DS5 VKX 문경 조령산 over. FIA 지리산 노고단, 여기는 DS5 VKX 문경 조령산입니다. 네, 정차하고 지리산 종주한다길래 한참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다가 못했고, 지난주 낮에 와도 주말에 갔었는데 신앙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못해서 죄송합니다. 신호 59입니다. DS5 FIA 노고단 DS5 VKX 존경 도네이션 over. 또 감사합니다. 서버스
예, DS5 SQX 그룹 여기 6K 대표했습니다. 예, 오인님. 오늘 높은 3. 예, 수고했습니다.
Number November 001로 59 들어옵니다. 잘 나와요. 오인님 끝나고 제가 CNX 구경에 바로 귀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얼른 내려가세요. DS3FIA 노고단, 여기는 6KHV 화성입니다.
여기 보이는 산봉우리가 반야봉입니다. 반야봉. 왼쪽으로 돌아가면 빨리 비로봉이 보이고요. 또 건너편에는 만복대입니다. 만복대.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시원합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 폭염에 40도까지 올라간다는데 이곳은 한 25도 정도, 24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 다시 오겠습니다. 순식간에 그냥 기다려주시는 분들 때문에 5곡을 했습니다. 경치가 좋습니다. 많은 분들 와 있고요. 이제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산은 저쪽으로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다시 오겠습니다.
A mí me gusta que me traten como dama, aunque a veces se me olvide cuando estamos en la cama. A mí me gusta que me digan poesía al oído.